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 안에서 자랑하라입니다. 요절로 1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clears throat> 이 세상은 많은 거짓 교사들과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들이 사람들을 미혹하고 교회와 성도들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랑하기보다 또 예수님을 자랑하기보다 사람들은 자기를 더 사랑하고 자랑하는 말세의 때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복음의 원수들과 싸워 승리할 수 있는지, 또 나아가서 진정으로 자랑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를 잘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사도 바울은 거짓 교사들에게 여러모로 비난을 받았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유순한데 사람들을 떠나 있을 때는 강경하다고 했습니다. 편지로는 무게감이 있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약하고 말도 잘 못하는 자라고 폄하했습니다. 한마디로 바울은 나약하고 겁이 많은 못난이로 취급한 것입니다. 2절에서는 바울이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라고 비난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인간적인 욕망으로 가득 찬 속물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비난에 사도 바울은 자신을 비난하는 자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거짓 교사들에게 비난받는 것은 화가 나지만 그보다 그들에게 미혹될지 모르는 고린도 성도들에 대한 염려가 더 컸습니다. 눈물의 편지로 겨우 관계성을 회복했는데 또다시 거짓 교사들의 거짓말과 선동으로 인해서 이 관계성이 파괴되면 이 고린도 성도들이 복음을 잃어버리기에 되게 쉬웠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적극적으로 사도로서의 자신의 부르심, 정체성을 분명히 밝히고 사도직을 변론하기에 힘썼습니다. 11절을 보십시오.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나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사도 바울은 <clears throat> 사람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한결같은 사람이었습니다. 1절에서 그는 모든 사람을 온유와 관용으로 대했다고 했습니다. 온유와 관용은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사도 바울은 각 사람을 예수님과 같은 온유와 겸손으로 섬기기에 힘썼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7절과 8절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그는 어딜 가든지 이런 자세로 양들을 섬겼습니다. 에베소에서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했다고 했습니다. 문제 많은 고린도 성도들을 섬길 때도 그는 자주 눈물을 흘리며 온 힘을 다해 그들을 사랑하고 섬겼습니다. 그는 이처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떳떳하게 섬겼기 때문에 거짓 교사들이 어떻게 비난을 해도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분명하게 복음을 붙들고 그들의 악을 분별하며 싸울 수 있었습니다. 복음의 대적자들과 싸우는 사도 바울의 무기는 무엇이었습니까? 4절과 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사도 바울의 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할 때 사도 바울은 십자가를 전하기에 힘썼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는 당시에 무시무시한 사형틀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십자가를 미련하고 어리석게 여겼습니다. 그 십자가가 무슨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심으로써 우리 인생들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써 우리의 모든 더러운 죄를 깨끗하게 씻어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사랑을 믿고 영접하는 자는 모든 죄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은 부활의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써 죽음까지 정복하셨습니다. 십자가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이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산 증인입니다. 그가 체험한 하나님의 능력은 어떠한 견고한 진도 전부 다 무너뜨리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견고한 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바울 당시에는 헬라 철학, 영지주의 이단들이 견고하고 강력한 진이었습니다. 온갖 신들을 섬기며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사는 세상 가치관, 물질이 견고한 진이었습니다.
오늘날은 무신론, 진화론, 종교다원주의 같은 이론들이 견고한 진입니다. 나는 신이다 주장하며 사람들을 미혹하는 수많은 이단 사이비들, 또 성소수자의 자유와 권리를 주장하는 세력들, 인간의 이성과 인권을 하나님보다 더 높이는 것, 돈과 쾌락을 사랑하는 것, 또 대놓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성경을 부정하고 교회와 신자들을 공격하는 안티크리스찬 세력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견고한 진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은 이 모든 견고한 진을 전부 다 무너뜨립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모든 이론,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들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하나님께 복종하게 합니다. 이것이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입니다. 성경은 이 복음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주의 깊게 읽고 한 말씀 한 말씀을 스스로 삼가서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게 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은 말씀의 능력을 이렇게 말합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이처럼 강력한 말씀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의 진, 죄악의 진이 무너질 것을 믿어야겠습니다. 저는 한 말씀 한 영혼의 생명을 겁시다 라는 우리 교회의 표어를 볼 때마다 부담도 되지만 정말 이것을 위해서 힘써야 되겠다 생각을 많이 합니다. 한 말씀에 생명을 걸면 내 안에 불신과 한계적인 생각의 진이 무너집니다. 이기심과 교만, 비교의식, 열등감, 패배의식, 게으름, 무기력, 정욕, 탐심 등 어떠한 죄의 견고한 진도 전부 다 무너져 내립니다. 우리가 돕고자 하는 이 한 영혼을 사로잡고 있는 영적인 무지, 불신, 온갖 죄의 견고한 진이 한 말씀에 생명을 할 때 반드시 무너집니다. 우리는 이 성경을 공부하는 목자고 또 성경을 가르치는 우리 모임은 이 목자들의 모임입니다. 이런 우리가 가장 힘써야 할 것은 무엇보다 말씀의 능력, 복음의 능력을 믿고 붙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말씀 한 영혼의 생명을 걸어 어떠한 견고한 진이라도 무너뜨리고 능히 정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번 주 보건대 점심 모임 때 두 명의 양들이 새롭게 성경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올해는 나는 신이다 다큐로 인해서 이단 사이비가 사회 문제로 부각되었습니다. 이 때문인지 미션 스쿨인 보건대에도 전도를 못하게 보건대에서도 전도를 못하게 했습니다. 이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양들과 말씀을 공부할 때 그들 내면의 말씀이 역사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전대도 여러 어려움이 있지만 목자님들이 합심하여 간절히 이 월요일과 금요일마다 오로지 기도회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축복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올해 2세들이 대학에 입학하고 또 전도를 통해서 양들을 보내주시고 지인을 통해서도 양을 보내주기도 하셨습니다. 또 지난해 보내주신 양들도 조금씩 믿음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군대에 간 양도 있지만 제대를 앞둔 양들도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루고 계신 역사를 보면 우리 안에 사단이 심은 제자 양성의 한계와 온갖 불신의 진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구원의 역사를 힘있게 이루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도 바울은 12절에서 이 자신을 비난하는 거짓 교사들의 문제를 지적합니다. 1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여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말씀이 좀 복잡해 보이는데 한마디로 이 거짓 교사들의 문제가 바로 자화자찬하기를 좋아하고 자기들만 옳다고 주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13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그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질서를 지키고 주님이 정해주신 분수를 넘어가지 않고자 애썼습니다. 15절 말씀을 보면 남의 수고를 가지고 자기가 한 것처럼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았습니다. 또 16절 말씀에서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을 자기가 한 것인 양 자랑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분수를 지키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가 아니라도 인간적으로도 분수를 넘으면 그 사람은 푼수처럼 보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분수를 넘으면 이 푼수가 아니라 나중에는 사탄의 하수가 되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분수에 지나지 않도록 경계를 정해주신 것을 잘 지켜야 합니다. 에덴 동산에서는 선악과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그 분수를 넘어서도록 유혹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같이 된다고 했습니다. 또 인간의 기술로 바벨탑을 높이 쌓아서 온 천하의 이름을 알리자고 했습니다. 이렇게 유혹할 때 사탄은 사람의 마음에 교만과 허영을 심었습니다. 사람들이 분수를 넘어 자기를 자랑하고자 할 때 죄를 범하고 결국 비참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바울을 비난하고 고린도 성도들을 미혹했던 거짓 교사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은 고린도 교회에서 주도권을 잡고자 바울에 대해서 불신을 심었습니다. 바울이 사도가 아니라고 비난했습니다. 또 과도하게 자기를 자랑하고 포장했습니다. 자기들이 무슨 신령한 계시를 받은 것처럼 허세를 부렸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결국 점점 말이 많아지고 사람 중심이 되었습니다. 복음은 사라지고 예수님도 없어졌습니다. 예수님의 핏값으로 세워진 이 교회에 예수님이 없어진 것입니다. 바울은 여기에 심각한 문제의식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17절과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바울은 거짓 선지자들이 주 밖으로 나가서 주님께서 정해진 선을 넘어서 자기를 자랑한 것을 경계했습니다. 예레미야서 9장 23절 24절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인간적인 자랑, 부와 명예와 힘과 능력 이런 것들이 얼마나 자랑하고 싶은 것들입니까? 그러나 예레미야는 이 모든 것들이 다 부질없다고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아는 것을 자랑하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랑 자체를 하지 말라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자랑을 하려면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합니다. 주 안에서, in Christ, 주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신 주님의 일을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의 이 바운더리를 넘어서게 되면 그때부터 문제가 됩니다. 인간적이 되고 이 사탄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주 안에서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우리가 바울의 서신서를 읽어보면 주 안에서 기뻐하라, 주 안에서 행하라, 주 안에 뿌리를 박으라. 이 주 안에라는 구절이 41번이나 나온다고 합니다. 무엇이든지 주 안에서 행하고 분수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자신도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습니다. 또 뒤에 있는 것은 다 잊어버리고 오직 표대 되신 예수님만을 붙잡고자 더욱더 힘썼습니다. 우리는 내가 아무리 잘나고 똑똑해도 그것이 내 힘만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으로 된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은혜만을 붙들고 주 안에서만 자랑해야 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 나를 능하게 하신 주님만을 힘써 자랑해야 합니다. 이번 주 파트 모임에서 안하진 사모님이 소감 발표를 했는데 아주 은혜로웠습니다.
이혼을 당할 뻔할 정도로 원망 불평이 많고 충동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는 은혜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이제는 현숙한 믿음의 여인이 되어서 남편을 존경하고 사랑하며 섬기게 되었습니다. 공간 크리에이터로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게 하시고 고객집을 수리하고 정리하면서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복음 전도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사모님이 이처럼 주 안에서 은혜롭게 변화되자 안베드로 목자님도 가장 긴 시편 119편을 암송하며 영적으로 깨어있는 은혜로운 목자님으로 변화되게 하셨습니다. 오늘 선교사 출신 우리 선교사님들 단톡방에 아주 기쁜 소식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임이삭 선교사님이 오시기술대학교 명예교수로 총장님과 모든 교수님들의 추대를 받아서 임명되게 된 것입니다. 선교사님은 순수하게 양들을 사랑하고 섬겼습니다. 해남 시골 촌놈을 외국 대학의 명예교수로 높여주신 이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드리셨습니다. 저 역시 해남 시골 촌놈입니다. 이삭 선교사님하고 동향입니다. 인간적으로 자랑할 만한 것은 고사하고 죄로 인해서 정말 비참하게 살다가 죽을 자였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던 자였습니다. 이런 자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말씀을 전하는 목자로 높여주셨습니다. 언변이 뛰어나지 않지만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한 영혼을 향한 이 심정 가운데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을 테이블 말씀 공부로 이끌어 주시고 또 말씀을 깨닫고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제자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각자 이처럼 하나님이 내게 이루신 자랑할 만한 일들이 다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적극적으로 자랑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일에 힘쓰기를 기도합니다. 결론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만이 이 세상의 사탄 마귀의 권세를 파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능력입니다. 오늘날 각종 이단과 거짓 사상이 난무하고 있지만 나 한 사람이 바울과 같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귀하게 여기사 구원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또 우리 교회 내에 복음 진리를 더욱더 굳건하게 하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힘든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만을 자랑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쓰임받기를 기도합니다. 이것을 이루어 주실 주님과 주님이 하신 일을 힘써 자랑하는 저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